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십육일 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예, 오늘 이 역대하 칠 장 말씀을 중심으로 탄핵 정국을 통해 보는 참 믿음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clears throat> 탄핵 정국을 통해 보는 참 믿음, 음, 탄핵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본문 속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진리를 찾아보고 해석해 보는 겁니다. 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음, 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사법 절차로는 어, 처벌이 어려운 그 정부의 고급 공무원 또 아, 신분이 강력하게 보장되어 있는 법관 등에 대해서 아, 국회가 헌법 또는 법률이 정한 바에 소추하여 처벌하거나 파면하는 제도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쉽게 말을 하면 어, 대통령 탄핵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현직에 있는 대통령이 대한민국 헌법이 정한 대통령의 자리에 맞는 사람이냐 맞지 않는 사람이냐를 판가름하는 것이 바로 탄핵 아닙니까? 그래서 탄핵이 결정되면은 대통령 자리에 맞지 아니함으로 대통령의 자리로부터 현직 대통령인 사람을 파면시켜 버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건 모르는 분이 없으실 텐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대통령이라는 자리에 맞는 사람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한번 우리 마음속에 주의해서 보자는 얘기입니다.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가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에서 가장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높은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맞지 않은 사람이 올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한민국 전체에 미치는 좋지 않은 영향의 이 경계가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그냥 대통령 자리에 맞는 사람이 오느냐 맞지 않은 사람이 오느냐. 이제 탄핵이 결정되면 또 우리는 새로운 대통령을 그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누가 제일 대통령이라는 자리에 합당한 사람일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 모두는 다. 그래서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이냐 자리에 맞지 않는 사람이냐 하는 것이 이게 보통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대통령 같은 이런 경우에 있어서 얼마나 대통령의 권한이 큽니까? 근데 권한이 큰 자리에 엉뚱한 사람이 앉게 되면은 이거 뭐 얼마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와대에 소위 우리 속된 말로 야매라는 야매, 야매로 시술하는 사람들이 들락거립니다. 그 중에 간첩이라도 하나 있으면 그냥 대통령은 그 야매꾼에게 시술되는 중에 그냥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끔찍한 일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자리를 실제로 나타나는 증거들이 말하는 바는 최순실이라는 강남에 사는 한 아줌마가 다 거기에 있는 권한을 사용했다고 하는 것이 지금 탄핵의 가장 큰 이유가 되었던 겁니다. 자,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맨날 대통령 자리나 무슨 과장 자리나 부장 자리나 승진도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 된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 된다는 것은 내가 제일 그 자리에 합당한 사람, 그 회사의 부장 자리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믿기 때문인 것인데, 이렇게 자리에 합당한 사람을 찾는 것만 문제시 삼고 있어요. 합당하지 않는 것을 또 문제시 삼고 있고.
근데 문제는 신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대통령 자리가 있는 것처럼 회사에 이사 자리와 부장과 과장 자리가 있듯이 대통령 자리처럼 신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신의 자리는 모든 사람에게 다 신의 자리가 있습니다. 대통령 자리는 대한민국의 하나요, 미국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신의 자리는 모든 사람에게 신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요즘 그런 말 많이 해요. 이 연예인들 중에서 신격화하는 일이 벌어져요. 예를 들어서 유재석 씨를 윤호님이라 그러고, 김연아 씨를 연우님이라 그러고, 그리고 또 외모가 아주 멋들어진 그런 여자 연예인을 <clears throat> 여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신의 자리에 누구를 올려놓느냐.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는 대통령의 자리에 강남 아줌마 최순실 씨가 올라갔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는 신의 자리에 도대체 누구를 올려놨느냐. 이것은 다시 말해서 누구를 신격화하고 있느냐. 이것이 대통령 자리에 강남 아줌마가 올라가가지고 무슨 블랙리스트다, 뭐, 뭐, 농단이다, 이게 난리가 나고 쑥대밭이 되는 것처럼 내게 있는 신의 자리에 누구를 신으로 올려놓고 신격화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쑥대밭이 되느냐, 최고의 생애가 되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의 자리에 신의 자격이 있는 대상이 올라가 있느냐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 있어서 탄핵은 헌정사상 두 번째 탄핵입니다만은 노무현 대통령 때 탄핵이 있었고, 우리는 탄핵을 일상화해서 생활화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탄핵을 생활화하자. 탄핵을 생활화하는 것이 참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의 모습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도대체 우리에게 있는 신의 자리, 그 어떤 자리를 말하는 것이냐? 그 우리에게 있는 신의 자리에 합당한 신이 올라오게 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었어요. 솔로몬이 기도를 드리고 나니까 번제단에 올라나 있던 번제물과 그 번제물과 함께 드려진 소제 등 그런 제물들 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고 얘기합니다.
영광이 가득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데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렇게 부르십니다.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제 신의 자리에 합당한 대상이 올라왔을 때 나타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 영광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얘기는 말씀드렸듯이 우리 마음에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겁니다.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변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아무것도 산 아래 일을 생각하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우리에게 있는 신의 자리에 합당한 신이 올라왔을 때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신격화된 존재 앞에서 사람들이 갖게 되는 감정은 영광의 영광, 그 신의 영광, 신의 영광이나 신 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하면서 연애하는 상대방 이성이 내 마음을 다 차지하고 있어서 오직 그 여자밖에 안 보이고 그 남자밖에 안 보인다. 이게 바로 신격화된 존재가 나에게 주는 특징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갖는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돈밖에 안 보인다. 신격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그래서 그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심 영원하도다 하는 이 노래는 구약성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장 흔히 나타나는, 자주 보이게 되는 정례화된 문구예요. 근데 선하시도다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 깊은 뜻이 있거든요. 그냥 선하, 선하다라고 하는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올바르고 착하여 도덕적 기준에 맞는 데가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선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옳으시다, 하나님은 뭐 착하시다, 하나님에 대한 객관적인 도덕적 기준에서 본 평가로 알고 있습니다. 도덕적 기준이나 무슨 윤리적 기준, 어떤 기준에 의해서건 하나님에 대한 객관적 평가로 알고 있어요. 선하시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선이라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선과 악을 구분한다. 영어에서는 good 그리고 ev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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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il인데 악, 악함, 음? 선함과 악함을 구분한다라고 할 때 그 선함이에요. 그럼 이 선함이라는 건 뭡니까?
도덕적, 윤리적 기준의 선과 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판단하게 되는 선악은. 그럼 뭘 말해요? 말씀드렸듯이 모든 인간은 마음에 공백이 있어서 그 공백을 메우려는, 그 공백을 채우려는 힘이 사람의 생명력입니다. 생각하고 판단하고 의지와 결단을 하고 추진하고 행동하는 이 모든 게 다 그 흡입력에서 나오는 거래요. 채우는 것. 그래서 선과 악이라는 것은 내 마음을 채워서 내가 그것만 가지면 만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 믿음이 바로 선과 악의 분별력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철학자 헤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해를 하는 겁니다. 사고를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고. 선과 악을 분별하게 됐다는 것을 인간이 사고하는 주체가 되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선과 악의 구분은 사고를 하기 시작한 게 아니라 믿기 시작한 겁니다. 뭘 믿어요? 하나님 이외에 내 마음을 채워줄 것이 있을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한 게 이게 타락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요새 이제 입시철이 있고 수시가 끝나고 정시를 봐요. 근데 수시에서 떨어진 아이가 수능고사를 봐서 정시에서 서울대학을 합격을 했습니다. 이때 부모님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좋겠어요? 그 좋음이 선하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말대로 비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내 자식의 서울대 입학이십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좋음이 뭘까요? 아빠가 퇴직해가지고 자기 사업을 시작했어요. 자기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게 한 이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근데 삼 년째 돼서 대박이 났어요. 삼 년째 거둬들인 흑자가 들어간 모든 비용과 그동안 이 년 동안 손해본 걸 다 막고도 철철 넘치게 돈을 벌었어요. 이때 아빠의 사업, 남편의 사업, 이게 얼마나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이 분위기로 하나님에 대해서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라는 얘기를 하자면 하나님은 사업의 대박이십니다. 선하시다라는 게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하시다라는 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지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자하시다는 것은, 자비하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눈 뜨고 봤더니 나를 좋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정신 차리고 봤더니 창조주 하나님이더라는 얘기입니다. 이 셀 수도 없는 우주를 다 만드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 계시더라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할 겁니까? 그분이 나 같은 티끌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하심 때문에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구나 라고 밖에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선하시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내 자식이 서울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좋으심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사업이 대박난 것 같이 좋으심으로 또 문재인이나 안철수 씨나 반기문 이런 분들은 뭐가 좋겠습니까? 대통령이 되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대통령이 된 것처럼 좋으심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구나. 근데 그분이 나를 이렇게 좋게 해주시기 위해 내 안에 들어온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내게 무슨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나를 그냥 긍휼히 여기셔가지고 나에게 이 좋음을 허락하시려고 나를 아예 창조하셨구나. 창조하신 이유가 당신을 주셔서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습으로 느끼게 하시고 살게 하시려고 나를 창조하신 거예요. 아니 사랑하시려고 창조하신 겁니다. 뭐 어디다 써먹으려고 창조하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는 거예요. 이게 성전의 기능이라는 겁니다. 성전이 뭐 하는 곳이냐? 우리 마음에 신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마음의 공백이 신의 자리인데 거기 하나님이 들어가시려고 만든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의 공백은 신의 자리입니다. 신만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근데 본문에 보면은 이제 솔로몬의 이 번제 기도가 끝나고 번제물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이제 번제가 드려지고 그런 뒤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솔로몬에게 얘기를 하시는데 너희가 나를 잘 섬기면, 근데 나를 잘 섬기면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실 때 이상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나를 잘 섬기면 복이 계속 주어질 것이고 나를 잘 섬기지 못하면 이 성전까지도 내가 다 없애버리고 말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나를 잘 섬긴다라고 하는 얘기에서 뭐라 그러시냐면 십삼 절에 보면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뭐냐면 하늘을 닫아서 비가 내리지 않아 가뭄이 일어나고 메뚜기들이 와가지고 농사진 거 다 먹게 되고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서 임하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참담한 일이 벌어진다 이겁니다. 그럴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으면, 성전을 향해 기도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자리에 최순실이라는 아줌마가 들어서 가지고 최순실이라는 아줌마의 생각이 대통령 출마 후보 수락 연설에서도 나타나고 대통령이 된 뒤에 기조연설에서도 나타나고 내각 회의를 할 때도 나타나고 외국에 가서 연설을 할 때도 나타나고, 그래서 이 사단이 났습니다. 그럼 나 개인의 삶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 이게 요즘으로 말하면 아무리 사업을 해도 사업이 잘 안 되고 돈도 잘 안 벌린다. 맨날 먹고 살기에 급급하게 됐고 빚을 지고 난리가 났다. 또 병이 들었다. 전염병 얘기도 하시지만 병이 들고 뭐 어쩌고 한다. 이런 얘기들은 상징적인 얘기인데 병듦 자체가 무조건 저주고 잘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에게 말씀드렸듯이 말뚝이 박힌 듯한 아픔이 있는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겸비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한 방침이었어요. 그러나 여기서 말씀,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이런 재난들은 상징적으로 내 삶에 지금 불행이 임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박근혜 대통령 자리에 최순실이 들어서 이렇게 난리가 난 것 같이 우리 삶에 난리가 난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있는 신의 자리에 다른 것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신의 자리에 합당하지 않은 존재가 신의 자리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생활이 이렇게 불행하게 되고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만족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하냐? 뉘우치고 겸비하게 해서 성전을 향해 기도하라는 얘기는 지금 내 마음에 있는 신의 자리에 들어와 있는 그 신을, 신격화되고 있는 대상을 탄핵하라는 얘기예요. 내 삶이 불행하게 되고 참담하게 되고 행복이 없어지고 만족이 없어지고 기쁨이 없는 이유가 뭡니까? 그게 바로 내 마음에 있는 신의 자리에 신 아닌 신의 자리에 맞지 않는 대상이 들어와 있기 때문인 것을 알고 이제 탄핵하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어떻게 탄핵해요? 성전을 보면 탄핵하라는 얘기예요. 신의 자리에 맞지 않는 것이 들어와 있는 내 마음의 상태를 번제단에서 죽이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이는 거예요. 결국 탄핵이라는 것이 성립된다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대통령이었던 박근혜라는 사람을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 물리는 것이고 없애버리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대통령 자리에서 죽이는 거예요. 우리가 탄핵을 일상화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신의 자리에 들어와 있는 신격화되고 있는 대상을 죽이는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죽여요? 그것을 신격화하고 있는 내 마음 자체를 없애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대통령 탄핵과 아울러 사람들이 민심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새누리당의 해체입니다. 새누리당이 박근혜 대통령의 자리에 최순실이 들어와서 농단을 할 수 있는 울타리가 되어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새누리당 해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 마음의 신의 자리에 다른 대상들이 들어왔을 때 신격화되는 거예요. 그 마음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의 아버지밖에 안 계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분밖에 안 계신데 그 신이 들어와 계실 자리에 다른 것들을 올려놓으니까 신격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신격화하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만 얘기해갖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신격화한 게 내 마음이기 때문에 이미 내 마음 전체가 그것을 신격화하는 동안에 찌들어 버렸어요. 죄악에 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신격화하고 있는 내 마음 자체가 죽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으면 새 마음으로 하나님이 출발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약속이. 그러면 우리가 탄핵해야 될 신들이 뭐예요? 내 아내, 남편. 혹시 뭐 돈이 많은 부모님은 부모. 부모 끼어서 끼고 살잖아요. 그 재산 물려받으려고. 돈, 권력. 하, 요즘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권력이 신이었던 사람들, 돈이 신이었던 사람들. 결국 최순실, 최순실의 농단의 최종 목적이 뭐예요? 권력입니까? 아니, 결국은 돈이잖아요. 결국 돈을 신격화한 사람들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머리 좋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최순실 씨는 몇십 년 동안 박근혜의 그림자처럼 붙어가지고 박근혜라고 하는 사람이 이 나라에서 갖게 되는 위상에 같이 접목되어 있으면서 박근혜 자리에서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정치를 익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정치 전문가예요. 쉽게 말하면. 자꾸 이 뉴스나 패널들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 보면 그 무식한 아줌마가 어떻게 해. 그 무식한 게 딴 게 아니에요. 독일식으로 말하면 마이스터예요. 마이스터. 나름대로 정치 마이스터입니다.
박근혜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갖는 그 자리, 박정희라는 사람의 딸이라는 그 자리, 그 자리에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몇십 년 동안 익히고 공부한 정치의 마스터입니다. 나름대로. 근데 그 사람의 마음이 돈을 신격화하고 있고 결과가 이렇게 벌어졌다 이겁니다. 어떻게 탄핵합니까? 내 마음에 지금 내 마음을 만족하게 하고 기쁘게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지는 대상이 뭐예요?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그게 누군가를 알려면 여러분이 지금 걱정하고 근심하고 기쁘지 않다면 기쁘지 않은 이유가 뭔가, 기쁘다면 기뻐하는 이유가 뭔가를 보면 내가 지금 신의 자리에 어떤 대상을 들여다 놓고 신격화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자식이면 이제 자식을 신격화하고 있는 나를 십자가에 죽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신격화된, 내 마음속에서 신격화된 자식을 탄핵하는 겁니다. 너는 나를 기쁘게 할 수 없어. 자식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깜짝 놀라 깨갖고 얘기하는 거야. 탄핵을 하는 거야. 아들과 딸아, 너는 나를 기쁘게 할 수도 만족해 할 수도 없다. 아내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남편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아내 때문에 기쁘고 남편 때문에 기쁘다. 이럴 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나 스스로에게. 그리고 남편과 아내를 내 마음에서 탄핵하는 겁니다. 내 밖에 있는 실제 남편과 아내나 자식을 탄핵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마음 안에 들어온 아내와 남편을 탄핵하라는 거예요. 니, 당신이 어떻게 내 마음의 신의 자리에 들어올 수가 있는가? 내가 끌어들였어요. 내가 끌어들였어. 마치 박근혜 대통령을 우리가 선거해서 대통령으로 앉혔어요. 그리고 지금 또 탄핵해야 돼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 마음에 내가 신의 자리에 끌어들인 것들. 왜? 분명히 기쁠 것 같아. 그것만 이루어지면 기쁠 것 같고 그것만 잡으면 만족할 것 같아. 그래서 마음에 끌어들인 신격화된 대상들을 날마다 탄핵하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 생활화예요. 너는 그 자리에 자격이 없어. 너는 나를 만족하고 기쁘게 해줄 자격이 없는 존재야. 너가 신격화되고 있었던 바람에 내 마음에서 내 생활이 지금 이렇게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쌓여 있다 라는 것을, 그러니까 내 생활에 농단이 일어난 겁니다. 내가 신격화해서 신의 자리에 앉힌 그것에 의해서. 본문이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애초부터 하나님만이 최고다라고 섬길 것을 기대하지 않으세요. <clears throat> 다른 것을 섬기는 악한 체질이 우리에게 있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다른 것을 신격. 그래서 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거거든요. 우상이 아니에요. 우상은 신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내가 마음속에 돈을 신격화했을 때 그 신격화된 돈을 섬기는 방편으로 우상 숭배라는 것이 채택되는 것이지 우상은 신으로 섬기는 게 아닙니다. 내 가정이나 내 자식이 형통하기를 바라는 것이 신격화되었을 때, 그래서 불상에 절을 할 때 그 불상은 채택되는 것이지 불상이 신격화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상 숭배에 불과한 것이고, 우상 숭배는 신격화된 것들을 숭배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인 겁니다. 다른 신은 누굽니까? 내 마음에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지는 존재. 우리는 그 대상을 신의 자리에 앉혀놓은 거예요. 왜요? 우리 마음은 원래 하나님에 의해서만 채워지도록 만들어지고 하나님의 자리로 만들어졌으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걸 올려놓는 것. 이게 바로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 일상적인 탄핵을 통해서 타파되어야 될 상태라는 것입니다. 죄의 체질로 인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리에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육체를 통해 만나게 되는 것들을 신의 자리로 올려놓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의 체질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것 자체로 우리를 멸망으로 규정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부터 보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탄핵을 하는지 안 하는지, 신의 자리에 맞지 않은 모든 신들을 일상적으로 탄핵하는 삶이 십자가 생활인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는 탄핵 정국이 우리 각자에게 있어서 일상화 되어질 수 있게 해 주심으로 하나님만이 내 마음에 있는 신의 자리에서 유일한 신으로 경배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치하는 일이 일어나므로 악한 마귀의 농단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